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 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티비입니다. 귀여운 토끼지만 토끼 꿈에는 길몽과 흉몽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표적인 흉몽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토끼가 도망치는데 잡으면 길몽, 놓치면 흉몽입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일이 부진하거나 목표 달성을 하지 못하여 실망할 수 있는 꿈입니다. 토끼를 자신이 죽이는 꿈은 같이 일하는 동료나 동업자를 떠나보내는 의미입니다. 현재 자신과 같이 일하는 분을 살펴보는 계기로 삼아보세요. 토끼가 덫에 걸려 발버둥 치는 꿈은 현실에서 자신이 어떠한 일을 함에 있어서 중도에 그만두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는 상황이란 의미입니다. 토끼가 죽어 있는 걸 보는 꿈은 본인 신변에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거나 자신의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토끼가 갑자기 숨어버리는 꿈은 자신이 진행하고 있거나 추진하려는 일이 목표 달성에 실패하거나 추진하기 전에 좌절을 할 수 있는 암시입니다. 토끼가 다른 짐승에게 쫓기는 꿈은 흉몽입니다. 이는 현실에서 자신이 하는 일을 그만두게 되거나 이성관계에서는 헤어질 수 있는 꿈입니다. 본인이 해부용 토끼가 되는 꿈은 끔찍한데요. 길몽과 흉몽이 다 해당됩니다. 학자는 좋은 결과를 맞이하지만 보통 교통사고를 암시하기도 합니다. 토끼가 집안에 들어와 가만히 앉아있으면 흉몽입니다. 집안에 근심이나 골칫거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집에 토끼는 좀 돌아다녀야 길몽이군요. 고양이가 토끼를 물어가는 꿈은 도둑이 되거나 물건을 분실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건강한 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흉몽 꾸지 마시고 길몽 꾸세요.